바이블킹 요셉팀의 본선 진출자 네 명을 소개합니다. 김윤우,
어, 꼭 결승을 목표로 온 건 아니고 말씀이 저한테 장착되는 게 일단 유익한 거니까 꼭 이기진 않더라도 그냥 제가 공부한 것만큼 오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노준서,
성경 음성은 제가 소질이 있다고 주변 사람들이 다 인정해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욕구가 생겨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본선이 어려울 수 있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장서현,
제가 지금까지 말씀 외운 게 제 힘이 아니라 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한 거라고 생각하고, 또 바이블킹을 한다는 거가 이것도 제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데까지 해보자, 그냥 그런 생각 드는 것 같아요.
한혜니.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능력 허락하신다면 전 일, 이, 삼 등 중에 들고 싶어요. 바이블킹 화이팅!
자, 우리 바이블킹의 가장 막내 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우리 보기에는 앳돼 보이지만 실력은 만만치 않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럼 한 분씩 만나볼까요? 내가 바로 삼 개 국어 암송 능력자 우리 김윤우 학생인데요. 오, 김윤우 학생 삼 개 국어로 성경 암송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삼 개 국어면 어떤 언어예요?
한국어랑 영어랑 중국어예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세 가지로 암송을 할... 우와.
학교에서 다른 나라어를 하는 그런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그 수업에 따로 성경 구절을 같이 외우면서 성경을 다른 나라 언어로도 외우게 됐어요.
아, 수업을 할 때 수업의 일환으로 이렇게 삼 개 국어 암송을. 아니, 그러면 한국어, 중국어, 영어 중에 뭐 암송이 제일 어려웠어요?
어, 저는 세 개 중에 중국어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중국어 제일 어려웠어요? 왜, 왜 어려웠어요?
일단 가장 친숙하지 않다 보니까.
어, 야, 이 진짜 떨리는 마음을 잘, 잘 이렇게 담고 오늘 담대하게 한번 오늘 도전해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네. 아, 이분도 대단한데요. 오백오십구 절 암송 천재 노준서 학생을 만나보겠습니다. 준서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준선 오백 몇 구절을 다 기억을 하니까 그게 좀 대단하다고 느꼈어요.
저는 준, 준서도 와, 얘네들 진짜 잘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노준서 학생의 바이블킹 티저에도 등장했었는데
총 오백오십구 절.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지금은 오백구 절에다가 이백사 더 하면은 칠백오십사 구절이요. 교회에서도 성경 암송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더 주변 사람들한테 암송을 다 잘한다고 인정받은 것 같아요.
어때요? 혼자 생각컨대 결선 진출 본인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결선 진출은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니까요.
<laughs>
그러니까는 저는 그냥 열심히 하기만 하면 돼요.
아, 열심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열심히 하겠다. 어, 이 성경 암송 퀴즈쇼는 멘트도 뭔가 남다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다음 분도 지금 만만치 않습니다. 말씀 볼 때 행복했어요 장서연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보통 다른 친구들은 말씀 보자, 큐티 하자 그러면 딴 거 하면 안 돼요, 뭐 자면 안 돼요, 내일 하면 안 돼요 그러는데 말씀 볼 때 행복한 우리 서연 학생의 고백을 좀 듣고 싶네요. 어때요?
음, 말씀 볼 때 너무 좋아요. 그냥 저 같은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 있다는 거, 그것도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잖아요.
어, 그렇죠.
그냥 그런 것 때문에 어, 그냥 언제나 행복한 것 같아요.
어,
내 말씀 암송을 할 시간이, 아니, 할 기회가 생기니까 진짜 말, 말씀이 제 마음에 남았으면 좋겠다. 그냥 내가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하나님 말씀에서는 뭐라고 하는지 계속 기억해서 그 말씀에 있는 걸 생각하면서 저를 다시 돌아보고 어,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오늘 이 긴장되는 자리도 어떻게 보면 그 행복함으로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자리니까 또 조금은 긴장을 덜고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오늘 각오는 어떠세요?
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처럼 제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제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제가 기대를 해서 뭘 바라는 게 아니라 자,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것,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만족하면서 어, 행복하게 하겠습니다.
음. 아, 아주 어른스러운 또 대답을 들었는데 오늘 또 즐겁게 하나님께서 어디까지 허락하실지 우리 또 한번 기대해 봅시다. 자, 우리 혜니 양은 어때요? 지금 뭐 뭔가 이렇게 마음이 좀 두근두근 떨리고 막 그럴 것도 같은데 지금 어떠세요?
음, 좀 긴장이 많이 돼요.
오, 긴장돼요.
어, 좀 놀랐어요, 되게. 암송대가 일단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도 되긴 됐지만 이렇게 크게 하는 거는 좀 처음 봐가지고 조금 놀랐어요.
아니 근데 암송을 어떻게 또 시작하게 됐는지 어떤 방식으로 바이블킹을 준비했는지도 전 좀 궁금하거든요.
암송은 홈스쿨 하면서 자연스럽게 시작을 하게 되었고 바이블킹 준비는 음,
어.
열심히는 했지만 잘 갈, 결승까지 갈 수 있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저는 암송을 많이 하긴 했지만 지금까지 외운 것들을 다 기억하지 못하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본선 진출자들 모두 만나봤는데 우리 진짜 실력자들만 모인 것 같아요. 지금 다 조금씩 긴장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그럼 화이팅 한번 외치고 일 라운드 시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바이블킹 본선 일 라운드 지혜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암암보 퀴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요나서는 선지자 요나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서 회개를 촉구하며 경험하게 된 내용을 기록한 책입니다. 요나서 삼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이 한 행동을 보고하신 일이 드러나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악한 길에서 떠나게 하심, 이 번 니느웨가 원하는 것에 응답하심, 삼 번 니느웨에 말씀하신 재앙을 실행하심, 사 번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심. 노준서 학생.
사 번이요.
사 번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심 정답입니다. 암암보 퀴즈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시고 그들 앞에 가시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신 내용이 등장하는데요. 이때 그들 앞에라는 말을 히브리어로 번역하면 얼굴 앞에서라는 의미가 됩니다. 두렵고 막막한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얼굴 앞에서 걷고 계셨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얼굴을 나타내는 히브리어는 무엇일까요? 일 번 아바르, 이 번 파님. 어, 노준서 학생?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파님 정답입니다. 자, 노준서 학생이 치고 나가는데요. 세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의 칠십 년 포로 생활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그 뜻에는 흔들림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며 바벨론 땅에서 집도 짓고 텃밭도 만들어 농사도 짓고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아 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바벨론 포로 생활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보기 드립니다. 일 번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온전히 인정. 이 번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게 하는 훈련. 삼 번 회개와 참회함으로 돌아서도록. 사 번
삼 번.
장서연 학생 삼 번 아닙니다. 사 번 하나님과 유대 백성과의 온전한 관계 회복. 관계 회복. 노준서 학생 사 번 정답입니다.
사 번이요. 사 번, 사 번.
자, 지금 노준서 학생이 계속 전부 정답을 맞추고 있습니다. 다른 학생 분들도 분발해 주시기 바라면서 다음 네 번째 문제 나갑니다. 로마서는 일 장부터 십일 장과 십이 장에서 십육 장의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일 장이 교리에 관한 내용이라면 십이 장에서 십육 장은 무엇에 관한 내용일까요? 보기 드립니다. 일 번 관계, 이 번 예배, 삼 번 생활, 사 번 노준서 학생, 삼 번 생활.
삼 번, 삼 번.
정답입니다. 어, 지금 노준서 학생이 다 맞추고 있는데요.
조금 짜증났어요. <laughs> 왜냐면 다 아는 건데 왜? <laughs> 아니, 다 알아요. 그거 진짜 다 알아요. 근데 준서가 그 순발력 게임이니까 그냥 그것 때문에 잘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자, 다들 윤우 학생, 서현 학생, 혜니 학생도 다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다음 문제 나갑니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오 절에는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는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을 비롯한 이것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게 된 모습을 묘사한 것으로 이것을 들짐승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여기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방민족.
이방민족! 정답입니다. 어, 우리 서현 학생이 자, 한 문제 맞춰서 쫓아갑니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 이름은 히브리 이름으로 여호수아에서 왔으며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이 헬라어로 번역되면서 지금의 이름으로 사용되기 시작하였는데요. 그렇다면 이 이름은 무엇일까요? 장서연 학생,
예수.
예수 정답입니다. 어, 장서연 학생이 쫓아가고 있어요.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 조금 감을 찾은 것 같아요, 서연 학생.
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혜니 학생, 윤호 학생도 화이팅 해주십시오. 다음 문제 드립니다. 이 사람은 예레미야와 동시대에 활동한 선지자로 유일한 왕족 출신의 선지자입니다. 따라서 궁궐을 자유롭게 드나들며 당시 왕의 종교 개혁에도 큰 영향을 끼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부패한 유다를 향해 여호와의 날이 가까워왔음을 경고했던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 장선 학생.
스바냐.
스바냐. 정답 스바냐입니다. 어, 우리 준서 학생이랑 서현 학생이랑 막상막하 지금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유대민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바벨론 신상 앞에 절하라는 왕의 명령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거부했던 다니엘을 기억하시죠? 이 다니엘의 이름 뜻은 무엇일까요? 아, 또 서현 학생입니다.
하나님이 재판하신다.
네, 정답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재판관이시다. 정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 주관식 문제는 우리 서현 학생이 다 맞추셨고 앞에 네 문제는 또 준서 학생이 다 맞추셔서 사 대 사 동점인데 이제 두 문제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장수연 누나가 라이벌이라고 생각했어요. 같이 거의 동시에 누르고 그래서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보면은 바로 답이 생각나요. 아빠랑 해설 공부도 많이 하고 암송도 다 하고 그래서 잘 다, 문제 보자마자 바로 답을 얘기한 것 같아요.
그냥 답을 모르는 건 아니었는데 제가 순발력이 그다지 좋지 않아가지고 버저 누르는 것도 좀 잘 못하고 좀 아쉽긴 했던 것 같아요.
어, 되게 긴장을 조금 <laughs> 많이 해서 집중을 많이 못해가지고 기억은 남는데 이거 누르는 게 조금.